이번 영상에서는 구독자 이벤트로 이 레이저 키보드를 한 대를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키보드 build streamer 승업입니다. 오늘은 레이저사의 블랙위도우 V four 칠십오 퍼센트 키보드 제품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패키지 unboxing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박스에 이렇게 비닐이 있는데 손으로 잡고 뜯기 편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예, 상자를 열어줍니다. 구성품 먼저 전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설명서 쪼가리 들어있습니다. 레이저 스티커도 들어있네요. 키보드 유선 케이블입니다. 뿅 빼주고, 예, 이런 커버 같은 거 뽑아주면 됩니다. 이 레이저의 아이덴티티 색상이죠. 녹색. 와, 멋집니다. 케이블은 뭔가 말랑말랑하지 않아요. 예, 여차하면 젓가락으로 쓸 수 있을 정도입니다. 자, 여기 쪼매난 박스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슉, 슉, 윈. 자, 키캡과 스위치를 뺄 수 있는 레이저의 keycap and switch puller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것은 찹, 레이저 키보드 하면 떠오르는 바로 그 푹신푹신한 palm rest입니다. 이 느낌이 굉장히 폭신폭신해요. 네, 손을 이렇게 올리면은 푹푹 들어가거든요. 느낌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예, 레이저의 뱀 모양 로고고요. 뒤집으면은 뭐 for gamer, by gamer 적혀있고, 미끄럼 방지 고무가 이렇게 palm rest에도 키보드처럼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드디어 키보드입니다. 와우, 레이저 키보드. 플라스틱 키보드입니다. 레이저는 일단은 한글 각인이 들어가 있어요. 만져보면은 살짝 그 글씨가 만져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칠십오 퍼센트 배열이기 때문에 여기 shift는 짧은 shift가 들어가 있고요. Insert page down, page up, delete 키 들어가 있고, 이쪽에 뭐 알 수 없는, 예, 버, 그냥 버튼이군요. 예, 이쪽에 있는 키들이 있고요. 굴려지는 건 아니고요. 요거는 이렇게 굴러갑니다. 볼륨 조절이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예, 이 레이저 키보드 같은 경우는 사실 선을 연결해서 엘이디를 발광시켜야 레이저의 그 짜세 본연의 맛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예, 그 전에 옆 사이드 한번 볼게요. 예, 살짝 보면은 오이엠 profile 정도로 보이고요. 그리고 전기 아이콘 보이시죠? 이쪽으로 예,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는 포트가 있고요. 음, 그리고 예, 이렇게 고무 범폰 이렇게 네 개 있고 경사 조절됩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가지 경사 조절 가능하고요. 레이저 블랙 위도우 칠십오 퍼센트 어쩌고저쩌고 샬라샬라 적혀 있습니다. 와우, 빛에 따라서 샤라라. 오, 이야, 이거 멋진데요, 이거. 야, 그리고 스페이스바 바로 앞쪽에 레이저. 와우, 멋집니다. 예, 그럼 바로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전에 키보드 무게 한번 재보면요, 영 점 팔사육 킬로그램이 나옵니다. 팔백사십육 그램입니다. 적당히 가벼우면서 무게감이 있는 편이고요. 이 레이저 키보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palm rest가 찹 하고 자석으로, 마그네틱 자석 방식으로 이렇게 부착이 됩니다. 고급스럽게 착 붙습니다. 예, 그럼 케이블을 연결을 해가지고, 오우, 예, 다리는 중간 다리 하나 이렇게 열어놓을게요. 이쪽도 열어주고요. 어, 지금 불빛 나는 거 보니까 이렇게 옆 사이드에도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불빛이. 지금 색상이 조금씩 변경되고 있어요. 어, 지금 살짝 보라색으로 바뀌었다가 음, 굉장히 예쁩니다. 예, 그리고요, 지금 이 레이저 키보드를 유에스비로 연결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레이저 프로그램을 설치할 거냐고 이렇게 물어봐요. 이게, 이게 다른 키보드에서는 느껴볼 수 없는, 직관적으로 이렇게 프로그램이 바로 막 이렇게 설치를 물어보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은 뭐 사이트에 들어가가지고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프로그램 다운을 받을 거냐 뭐 이런 것들을 그냥 바로 물어보니까 뭔가 굉장히 신기하고 되게 마음에 듭니다. 지금 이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중이에요. 이게 게임 소프트웨어도 있고 이 키보드 자체 소프트웨어도 있거든요. 요거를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레이저 시냅스랑 레이저 코르텍스, 예, 요게 설, 설치가 됐습니다. 시작하기. 재부팅을 해야 된다네요. 예, 이렇게 프로그램들이 설치가 되었는데요. 레이저 시냅스는 요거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뭐 엘이디 효과 막 이런 거 변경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고요. 예, 지금 요거는 그 게임 프로그램, 게임 전용 프로그램으로 아예 새로 나온 것 같아요, 이 레이저에서. 그러니까 뭐랄까, 게임을 할 때 약간 최적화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을 가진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게이밍 키보드예요. 최대 팔천 폴링 레이트의 게이밍 키보드고요. 요 키캡 같은 경우는 예, 이렇게 다 빛이 투과되는 샤인 스루 방식이고, 키캡은 이중사출 키캡입니다. 그리고 요거 한글 키캡은 이중사출이 아니에요. 여기 위에 이렇게 씌워진 걸로 보입니다. 샤인 스루가 무엇이냐면요, 이런 식으로 빛이 투과가 되는 겁니다. 키캡에. 스위치를 보시면은 요 주황색 스위치 보이시죠? 이게 레이저 삼 세대 오렌지 tactile 스위치입니다. 그러니까 걸림이 살짝 있는 그런 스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플라스틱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무게가 좀 있었잖아요. 플라스틱이 아니라 알루미늄 케이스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자, stabilizer는 이런 식으로 보강용 stabilizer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스위치 풀러가 있었잖아요. 이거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스위치를 잡아서 빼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스위치로, 이 스위치가 마음에 안 들면 다른 스위치로 교체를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기판 쪽을 보시면은 엘이디 효과를 위해서 이렇게 역방향으로 스위치를 끼울 수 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돼야지 그 위에 있는 요 샤인 스루가 좀 더 밝게 엘이디 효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엘이디에 중점을 둔 키보드 같은 경우는 이런 역방향 hot swap 방식을 채택하고는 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키보드를 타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stabilizer 테스트, 이게 게이밍 키보드지만 stabilizer 소음 테스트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stabilizer 같은 경우는 완벽하게 잡혀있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게이밍 치고는 괜찮은 편이네요. 확실히 예전이랑은 많이 달라졌어요. 이 정도면은 정말 뭐 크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면 바로 레이저 블랙위도우 V four 칠십오 퍼센트 키보드, 스위치는 오렌지 tactile 스위치입니다. 본격적으로 타이핑 사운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레이저 블랙위도우 V four 칠십오 퍼센트 이 키보드를 타건해 봤는데 확실히 좀 약간 오렌지 스위치 이 tactile 느낌이 걸림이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약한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좀 강한 걸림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좀 구분감이 있는 편이고요. 이 스위치가 뭔가 좀 약간 그 스프링이 안쪽에 있는 스프링이 되게 좀 쫀득쫀득한 편입니다. 게임할 때 정말 구분감 있게 눌러줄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고요. 키압은 이렇게 막 많이 약한 편은 아니거든요. 적당히 어느 정도 약간 강한 편이라서 살짝 쫄깃쫄깃한 맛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타건할 때 느낌도 되게 좋고 좀 뭔가 부드러우면서 날 것의 느낌이 나면서 약간 통통 튀어오르는 약간 그런 피드백이 있는 타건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 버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일단은 요 버튼을 한 번 누르잖아요. 음악 재생이 되고요. 두 번을 따닥 누르면은 다음 곡, 그리고 세 번을 따다닥 누르잖아요. 바로 이전 트랙으로 이렇게 넘어갑니다. 요거는 그냥 재생하고 일시정지, 한 번 누르면 재생, 다시 한 번 누르면 일시정지인데 이렇게 버튼 하나에다가 동작들을 넣어놨는데 잠깐 사용해봤는데 저는 약간 좀 이거는 모르겠네요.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볼륨 뮤트 버튼입니다. 여기를 이렇게 클릭하면은 뮤트가 됐다가 볼륨이 켜졌다. 그리고 요 위에 있는 거, 이게 볼륨을 이렇게 직관적으로 쭉쭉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어, 음, 죽겠, 죽겠. 어, 굉장히 스무스하고 이 돌릴 때 느낌도 뭔가 좋습니다. 예. 이게 이런 식으로 돌리는 것보다 이렇게 돌리는 게 확실히 저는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요거 느낌 굉장히 괜찮네요. 예, 그리고 이게 되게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은 에프엔 키를 우리가 눌렀을 때 알지비 엘이디가 에프엔 키를 이렇게 딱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키를 눌렀을 때 뭐가 동작이 되는 거다, 나머지들은 동작이 되지 않는다, 이거를 이렇게 직관적으로 보여주니까 어, 이 부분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정말 사용자 편의성을 확실히 봐준 느낌? 저는 이게 <laughs> 되게 마음에 들고 좀 약간 좋네요. 감동이네요. 예. 먼저 지금 보면은 이게 게이밍 키보드잖아요. 이렇게 function이랑 에프 십 키, 에프 십 키 잘 보면은 여기 G라고 적혀 있거든요. G라고 써 있는데 요거를 딱 누르잖아요. 그러면 요 에프 십 키가 약간 색깔이 다르게 보여요. 그러면은 이때는 이 윈도우 키도 작동하지 않고 Alt Tab 키도 작동하지 않아요. 그리고 Alt 에프 포 기능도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그냥 게임에만 집중해라, 튕길 일이 없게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인데, 예, 이것도 되게 괜찮네요. 예. 그리고 function이랑 이거 에프 십일 누르면은 밝기가 줄어들고요. 밝기를 이렇게 다시 키워줄 수도 있고요. 뭐 길게 이렇게 쭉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부드럽게 쭉 올라갑니다. 예, 그리고 function과 컨트롤 키를 누른 다음에 이 엘이디, 그러니까 크로마 효과라 그러죠. 레이저에서는 크로마 효과라고 하는데 그거를 변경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사 번에 있어서 사 번이 스펙트럼 사이클링인데 요거를 다른 걸로 바꿔줘 볼게요. Function 컨트롤 삼, 요게 숨쉬기 모드네요. 이렇게 꺼, 켜졌다 꺼졌다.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오 번, 오, 이제 무지갯빛으로 나오고요. 육 번, 예, 이렇게 반응형으로 되는 거. 칠 번, 예, 이런 식으로 랜덤. 구 번, 오, 오, 이것도 멋있고요. 영 번, 음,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 저는 요 오 번이 제일 좋네요. 이런 느낌이, 예, 제가 알고 있는 레이저 감성인데요. 이거를 이렇게 한 번 더 누르면 방향도 이렇게 전환이 됩니다. 예, 그리고 function과 이렇게 P키를 누르면은 프린트 스크린샷 키가 눌러집니다. 이거는 지금 칠십오 퍼센트 배열이라서 프린트 스크린샷 키가 없는데, 그거를 프린트 스크린샷은 여기 지금 키캡에도 여기 P키 아래 프린트 스크린, 예, 요거 이렇게 각인이 밑에 되어 있거든요. 예, 아무래도 프린트 스크린샷 키는 자주 사용을 하니까 여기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이 레이저 블랙위도우 브이포 칠십오 퍼센트는 화이트 컬러도 있습니다. 예, 이렇게 palm rest도 전부 화이트 색상이고요. 이렇게 게이머를 위한 제품 적혀 있고요. 똑같이 여기도 상판은 알루미늄이고요. 예, 그 외에는 플라스틱이고요. 화이트 컬러도 정말 예쁘죠. 여기 요 케이블도 다 깔맞춤으로 하얀색입니다. 예, 여러분은 어떤 색상이 마음에 드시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구독자 이벤트로 이 레이저 키보드를 한 대를 드립니다. 음, SeungupKBD 채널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벤트 참여 폼을 입력해 주시면은 추첨을 통해서 레이저 블랙위도우 브이포 칠십오 퍼센트 배열 키보드를 한 대 증정해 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저는 키보드 빌드 스트리머 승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